스마트AAC 상징 만들기. 상징 제작 앱은 스마트AAC 그림형에서 사용하는 상징을 제작하는 전용 애플리케이션으로 상징 제작, 상징 관리, 상징 공유 기능을 사용하여 누구나 쉽게 상징을 제작 공유할 수 있는 앱입니다. 제작된 상징은 스마트AAC 그림형 앱에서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 앱은 스마트폰에 최적화되어 있으며 그 외 여러 안드로이드 기기에 설치는 가능하나 기기에 따라 화면이 다르게 보일 수 있습니다. 이미 가입된 계정이 있으면 아이디와 비밀번호를 입력하고 로그인합니다. 단말기가 인터넷에 연결되어 있어야 하며 최초 로그인 후로는 인터넷 연결이 없어도 자동 로그인되어 사용이 가능합니다. 아직 회원가입이 안 되어 있다면 사용자 이메일을 아이디로 사용하며 이름과 비밀번호 등 간단한 정보 입력만으로 회원가입이 가능합니다. 앱에서도 가능하지만 스마트AAC 홈페이지를 통해서도 가입이 가능합니다. 상징 추가하는 다양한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볼펜.
상징을 편집하는 방법은 상징 목록에서 편집을 원하는 상징을 선택하고 연필 모양의 이미지 수정 버튼으로 변경할 수 있습니다. 사진 변경은 상징 등록과 같이 카메라, 앨범 사용 가능하며 상징 제작과 같은 방식으로 상징 이름과 태그 수정도 가능합니다. 여러분이 만들어 추가한 상징들은 상징 관리하기 메뉴를 통해 등록한 상징 목록을 볼 수 있으며 등록된 상징 검색하고 등록 날짜별로 보고 공유된 상징을 확인하거나 선택하여 공유 혹은 삭제할 수 있습니다. 상징 삭제는 상징 관리 목록에서 삭제 버튼을 누르면 됩니다. 공유된 상징을 삭제하면 해당 기기에서만 삭제되며 전용 홈페이지에는 그대로 남아 있습니다. 전용 홈페이지에서도 공유한 상징을 삭제하려면 스마트AAC 홈페이지에 접속하여 삭제하면 됩니다. 이상으로 스마트 AAC의 모든 앱에 대한 설명을 마칩니다. 자신의 생각과 감정을 표현하면서 삶의 주체가 되어 살아가시는데 작은 도움이 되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